새벽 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찬송가 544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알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새벽에 주신 말씀은 호세아 2장입니다. 2장 1절에서 2절에서 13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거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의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그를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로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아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삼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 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헤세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약 시대에 이 선지자로 부름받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고통스럽고 힘겨운 그 삶의 부르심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초대는 결코 즐거운 초대가 아닙니다. 이사야는 3년 동안 벌거벗은 채로 돌아다녀야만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결혼도 금지당하고 멍에를 목에 메고 다녔고 감금당하고 매도 맞고 웅덩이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요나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뱃속에, 물고기 뱃속에 갇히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더 심했습니다. 왼쪽으로 390일, 오른쪽으로 40일 동안 그렇게 가만히 누워 있어야만 했습니다. 인분으로 떡을 구워 먹어야 했고 머리카락과 수염을 잘라 흩어 뿌리기도 했습니다. 에스겔은 아내가 죽었을 때 전혀 애도하지 못하는, 슬픔을 나타내지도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장가도 못 가고 느지막이 이제 노총각으로 살고 있는 이 호세아를 하나님께서 어느 날 부릅니다. 호세아야, 장가가라. 얼마나 좋던지 호세아가 막 깜짝 놀래가지고 누구랑 결혼하는지 봤더니 엄청나게 이쁜 고멜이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막 너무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막 장가간다고 하니까 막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데 이 어리숙한 호세아가 아무것도 모르고 결혼을 하고 나왔는데 이상하게 결혼하고 나서는 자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밤만 되면 이 예쁜 고멜이 밖으로 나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리고는 밤새 보이지 않고 그 다음날 새벽에 집으로 득 들어와서는 밥도 안 차려주고 저 구석에 처자빠 자는 겁니다. 아이고, 또 이 저녁에 되니까 또 갑자기 예쁘게 차려입고는 밖으로 나갑니다. 근데 밖에 나갈 때마다 이 대문 밖에서 뻐꾸 뻐꾸 이 소리가 나요. 뻐꾸 소리 나면 갑자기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고 나오고, 어느 날 이 고멜이 이 자기 아내가 보니까 배가 뽕냥하게 튀어나온 겁니다. 아이고, 저거 잠만 자가지고 똥배가 나왔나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애를 또 이렇게 배가 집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 어리숙한 호세아는 그렇게 애를 낳고 나서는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고민을 하고 뭐라고 이름을 지을까 이렇게 하는데 그 이름을 하나님이 이름 이렇게 지으랍니다. 이스르엘 이렇게 지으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이스르엘, 하나님이 흩으신다, 흩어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말로 쉽게 번역하면 멸망이라는 애 이름을 멸망이라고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멸망아 일어나라, 멸망아 찌찌 먹어야지 이렇게. 이제 멸망이를 이제 고멜이 낳고 얼마 후에 몸조리를 조금 하고 났더니 또 대문 밖에서 뻐꾸뻐꾸 이러니까 또 사라지는 겁니다. 예쁘장하게 차려입고 또 밤마다 어디로 사라지는 겁니다. 얼마 후에 또 임신을 떡 해가 왔는데 이번에도 하나님이 둘째 이름을 지어줍니다. 둘째 이름을 루하마 이렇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 이 긍휼을 받지 못한다. 우리나라 말로 좀 쉽게 번역하면 안긍휼입니다. 좀 이상하지만 안긍휼, 긍휼을 받지 못한다. 안긍휼. 이 멸망이도 겨우 이제 걸음마도 시작하고 있는데 또 안긍휼이가 또 턱 태어나가지고 이 겨우겨우 이제 젖을 띄고 있는데 또 어느 날 대문 밖에서 뻐꾸 뻐꾸. 이 어리숙한 호세아는 왜 자꾸 뻐꾸기가 저렇게 짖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또 얼마 지나서는 또 임신을 해가지고 또 다시 나타나. 셋째 이름도 기가 막힙니다. 로 암미. 암미가 백성인데 로가 이제 부정이거든요. 백성이 아니다. 안백성. 넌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습니다. 이 안백성이가 이제 뒤집기를 하기도 전에 또 고멜은 여김없이 또 뻐꾸뻐꾸라는 이 소리를 듣고 나서는 이번에는 아예 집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아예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 호세아는 이 밖으로 돌아다니는 이제 멸망이를 찾아 나가가지고 멸망아 멸망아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멸망이 어디 갔냐고, 멸망아 멸망아, 안긍률 집에 와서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이 안백성이가 이제 아직 젖을 다 못 떼가지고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우리 애 젖 좀 달라고, 우리 안백성이 젖 좀 안 되겠냐고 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멸망아 멸망아 온 동네 사람이 다 아는 겁니다. 저 호세아 저거 어리부리 저 아유 불쌍하다 불쌍하다, 멸망아 안긍률아 안백성아. 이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저렇게 저 불쌍한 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렇게 다 불쌍히 여김을 했죠. 겨우겨우 마음 잡고 이제 겨우 이제 멸망이랑 이제 안백성이랑 안긍률이랑 조금 사로잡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좀 안정이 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또 하나님은 호세아야 호세아야 또 부르는 겁니다. 아휴, 막 경기가 납니다. 읽기는 경기인데 사연 찾아보니까 경기더라고요. 경기가 나요. 또 왜 부르시냐고 하나님이. 그래서 갑자기 이제 또 하나님 부르시는데 이제는 뭐라고 하냐면 호세아야 고멜을 찾아오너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수소문 끝에 이제 고멜을 찾으러 가보니까 말이, 아니 꼴이 말이, 말이 꼴이 아니라 말이 꼴이 말이야. 완전 만신창이 되었어. 다 흐드러진 그 만신창이 된 이 고멜을 찾아갔더니 여보 이랬더니 막 고멜이 막 소리소리 고함을 지르면서 여기 왜 왔냐고, 빨리 집에 가라고, 막 누구냐고 막 쌍욕을 하고 저주를 하고 버럭버럭 막 대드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호세아가 빨리 옷 입으라고, 집에 가자고, 집에 가자고. 그래서 그 고멜이 팔려갔는데 그 값을 다 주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서 몸도 씻기고 옷도 갈아입히고 이불로 이렇게 좀 잠 좀 자라고. 그때까지도 이 고멜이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치고 있는. 그래서 이제 호세아가 이불을 자장 재우려고 하다가 발로 막 지글지글 밟아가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끝까지 이제 막 거부하는 그 고멜을 꼭 안아주면서 여보 괜찮다, 괜찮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 이제 같이 살면서 창녀가 되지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도 맺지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이것이 이제 호세아가 보여주는 1, 2, 3장을 한번 전체적으로 스토리화시킨 내용들입니다. 이 호세아 특별히 2장은 그 이스라엘의 영적인 음행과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회복의 이 단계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2절에서 13절까지 오늘 읽었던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배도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을 음란한 아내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풍요의 신 바알, 그 바알이 자신을 사랑했다라는 거죠. 자신들을 사랑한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바알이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들을 자신들에게 주었다라고, 또 그것을 줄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준 그들의 풍요한 것들을 다시 이제 걷어들이고 그들을 어렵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징계에 대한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삐지신 겁니다. 삐쳐가지고 준 것 너 다 내놔, 빨리 가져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하게 보일 것만큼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다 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은혜를 주셨는데 이 세상은 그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나님 필요 없다라고 그 죄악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준 이 풍요, 우리에게 준 이런 기쁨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왔다고, 하나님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향하여서 내가 그렇다면 심판하겠다, 너희들에게 어려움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어려움과 심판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다시금 그들과 만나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교제하고 싶은 그 하나님의 불붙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불붙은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이제 헤세드라는 이 히브리 표현이죠. 헤세드. 호세아에서 만나게 되는 이 하나님의 헤세드는 바로 이 헤세드라는 단어가 다양하게 번역이 되는데, 인애, 자비, 변함없는 사랑, 신실한 사랑, 언약적 사랑, 이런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아이고 사랑한다, 잘해줄게, 이런 감정적 사랑이 아니라 언약에 기초한 신실함과 책임지는, 끝까지 책임지는 행위가 동반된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이 불결하고 불성실한, 음란해져 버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호세아 안에서 가득히 보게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헤세드라는 것입니다. 내일 본문에 나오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떠나버린, 간음하고 영적으로 타락해버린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그들과 장가들겠다, 장가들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 신실하지 못한 그 신부를 포기하지 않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렇게 해서는 내 반드시 회복시키시겠다 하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헤세드가 이 호세아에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 중에도 놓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파멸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이 목적인 거죠. 심판은 도구일 뿐입니다. 과정일 뿐입니다. 호세아 11장에서는 에브라임이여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라는 그 불붙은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호세아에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이 절절한 이 헤세드의 절정, 그 절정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하고 그 사랑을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해도 하나님 사랑이 어딨냐고, 하나님 사랑이 뭐냐고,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나의 주인이고 내 친구가 중요하고 내 가정이 중요하고 내가 하는 그 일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만족을 주고 사람들의 칭찬이 나의 만족이 되고 내가 하고픈 그 일을 이루는 것이 성공이 되고 하는 그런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게 다가 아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네 백성이다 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십니다. 이 호세아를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또 6장에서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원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 너무 좋아하시죠. 우리가 드리는 기도, 찬양 좋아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원하는 것은 그런 예배와 헌물과 헌신이 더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진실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그 사랑, 하나님 그 고백 듣고 싶어 하시고 그렇게 우리와 함께 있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헤세드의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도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형식적인 예배나 종교 행위가 아니라 헤세드의 사랑, 나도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그 약속을, 말씀을 근거한 그 사랑을 기초로 우리의 삶을 동반한 그 깊은 하나님의 그 사랑 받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새벽 짧은 시간이지만 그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합니다라는 이 고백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진실한 사랑을 올려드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또 여기까지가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당신의 그 사랑의 언약의 약속들을 다 이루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최고의 기쁨과 만족을 누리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있기에 오늘 우리는 또 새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제의 부족함도 우리의 신실하지 못함도 우리의 연약함도 있었지만, 그러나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우리에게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따라 우리를 또 용서하시고 또 새날을 주시고 새롭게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하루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도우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깊은 사랑의 고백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 그 사랑의 결과물로, 사랑의 근거로 우리의 말과 언어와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니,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을 닮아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한마디, 그 일거수 일투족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울어도 못하고 결단한다고 되지도 않고 하고 싶다고 되지 않는 그 일, 친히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주 성령이여, 우리를 설득하시고 우리를 이기셔서 오늘 하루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근거로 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청춘대학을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우리 교회를 찾아서 함께 먹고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 어르신들의 마지막의 끝이 저 천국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시고 우리 교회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구원의 은혜가 이르는 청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소식반 바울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식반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고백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음 오는 주일에 귀하신 목사님 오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기 위한 그 과정 속에 오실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 곧 투표도 하게 되는데 하나님, 우리 온 교회가 정말 우리 가음정교회 담임 목사님을 기쁜 마음으로 정말 잘 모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가음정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분립개척 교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가 큰 어려움이 하나 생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히 그 문제도 속히 해결하여 주시고 순적히 모든 건축 과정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음정에 있는 모든 하나님 백성들 어디 있든지 주의 은혜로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